교통이 안 된대요. 게다가 이 삼 년 후에 그 풀려서 일본하고 편지를 하고 하게 되니까 말이에요. 그 왕래도 하게 되고 말이에요.
음.
그러기 때문에 그 일본의 마누라한테 편지해서 마누라가 동가전 들어와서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저기 방비련에 좀 구 개월 살고 거기서 살다가 말이에요.
예.
일본에 가려고 말이에요. 부산으로 간 말이에요. 그 대전에 지금 대학교수는 부산에 가서 살았다. 아니요, 살게 아니고
예.
일본 가, 가기 위해서 부산에 가서 저 일본 저 배를 대기하는 저 여관에 방비련에서 이상한 쪽에 그거를 살았다고 좀 나온단 말이야.
예. 음.
그거 아니야.
아, 그 옛날에는 여기가 제일 사람들 많고,
어, 어. 저, 아, 이데가 중심이라.
예, 중심지였잖아요.
송산동 저기 저 지금 아래, 아, 그, 저 사거리로 동들에 가면 거기가 주차장이라고.
음, 주차장이고,
그리고 완전히 저, 저 중심 가지고 외정시대 서동산이라지, 서동산이.
음, 솔동산, 예.
어. 서동산이 원 중심 간데 뭐 그치 후에 지금 이 집 바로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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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에 있는지.
아, 옛날 면사무소 관사에, 아, 아, 면사무소 자리.
이게 이제 옛날 면사무소 자리. 어, 두 번째, 서귀포 두 번째 면사무소.
두 번째, 첫 번째는 어, 동홍동.
동호, 동호. 어.
아,
동호동이 첫째고, 이거 두 번째. 어.
동홍동 어느 쪽에 있었니?
동, 지금 저, 거기 그, 그 회관 자리지.
동홍동 회관 자리.
예.
아, 여기가 두 번째. 세 번째가
세 번째가 지금 이제 저기, 그걸 모, 모르겠네. 저기 저, 옛날 그, 사무소, 그, 저 시장통, 매시장.
음, 시장통.
어, 거기 하다가, 그 다음에는 저, 저기 비서지대밖에 옛날 했는데, 그 바로 앞에.
세 번째. 자치경, 자치경찰.
어.
아, 지금 있는, 지금 있는데.
자치경찰? 아니, 그때 가기 전에.
아, 거기 전에요.
아, 그, 저, 그 다음에 내 동네 지금 이제 자치경찰 지어나간 거, 그.
아, 그럼 거기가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가 다섯 번째 될 거예요.
자치경찰이? 아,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그러시구나. 예.
음.
또 학교도 옛날에 있었다고도.
학교, 남소학교.
남, 남소학교.
남소학교. 어.
어, 그거는 뭐 초등학교입니까? 아니면은 초등학교, 남소학교.
초등학교. 초등학교인데, 그, 저, 이 년제, 서기, 저, 서기 그때 국민학교지.
예.
국민학교 졸업행와근에 그 이 년 해근에 말이야, 해란데, 소위 조금 단계가 높은 데라, 초등학교보다는.
음.
그 남서학교라고 지금. 그래서 이제 대개 남서학교를 누가 다니냐면은, 저 일본 아이들.
아.
일본 사람 저지분들은 남서학교 다녔어.
아.
그리고 저 거기다 지금 이제 또 학과를 또 틀려가지고 지금 남서학교에는 그, 저, 서귀포 국민학교에서 졸업한 사람들, 이 년, 이 년제 와 이렇게 다, 다 일찍 있어.
음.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 년제.
이 년제, 이, 어, 중학교 수준이지.
그, 그럼 거의 중학교 수준이네요. 음.
그러니까 남, 남서학교라고 해서 남서학교.
음.
남서학교가 있었구나.
어.
우체국, 남, 여기가요?
이거 서문거리. 어.
서문거리.
서문.
서문거리.
어. 이게 서문거리, 서문거리야, 이게.
음, 어. 옛날에는 여기가 그래도 우체국도 있고 번화가였는데,
이거, 이거, 우측, 우측.
음, 우체국. 어느 쪽에 있었습니까, 여기서?
이 카도.
아, 이쪽 가로등인.
이 카도. 바로 이 카도.
아, 우체국 자리. 음,
바로 이, 저 외정시대는 그, 그, 거기가 저 뭐가 됐냐면은, 그 소위 정보, 정보대, 정보과.
정보과, 경, 경찰서, 경찰, 군인,
정보대, 정보대. 지, 지, 지투행은요? 경찰. 아, 저, 군인. 응. 정보과.
정보과.
여기서 사람 많이, 많이들 녹았지. 여기서.
아,
정보과들 말이야. 그,
경찰서에 정보과가 있긴 한데, 어,
경찰서 정보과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군인정보과.
군인 정보과.
아, 바로 여기다.
옛날에는 우체국 옆에.
이, 바로 이, 아니, 이게 서거리. 우측 그렇게 찾아비치게 그 자리가 이제 정보과 돼.
옛날에 여기가 거리였습니까? 서귀진지 이쪽 골목이.
이거 서문거리 아니야, 이게.
아, 서문거리에서.
이리가,
어,
이라고 해서, 여정시대부터 이대가 상가라서, 상가.
예, 예. 상가,
제일 번, 번화가라.
번화가, 어, 예.
이대가 번화가라서 여기, 저, 없는 게 없어. 상점도 전부가 있었고 말이야.
상점도 있었고,
뭐 책방 같은 거 말이야. 지금 이제 상점 같은 거 전부 이 거리에 있었어, 이거.
책방도 있었습니까?
어.
어,
책방도 있었어, 책방.
음,
이 거리에 있었어, 쭉 있었지, 이 거리.
음, 진짜 번화가였네, 옛날에. 이게 저쪽으로 가면은 옛날 시장, 저래 시장통.
저, 제가 시장통 이거예요, 저기. 어, 저기.
아, 요쪽 거리가 시장통.
이, 이 짝대.
요, 요쪽에, 아, 시장통.
어. 시장통, 시장통, 시장, 매일시장.
매일시장.
어.
매일시장 여기가 최초입니까?
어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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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여기가 최초, 서귀포 최초 매일시장. 아, 그러시구나. 음, 그렇구나. 여기로 가면 정,
하여튼 이 거리가 유명한 거리야.
유명한 거리.
어.
이,
그래서 이거를 내가 뭐 송산동 사람은 아니지만은 내가 서귀산때 얘기하고 싶은 건 이게 이중섭 거리 만들어야 돼.
음, 여기를
여기가. 이거 제한 이중섭 거리야. 어, 이거 삼 년 이거 살았으니까 이중섭 거리고 저기는 삼 년 후에 일본하고 동시 교통이 되니까 편지해가지고 일본에서 마누라가 동가전 완에 저기 저 방 얻어가지고 구 개월 살한 그래서 지금 이제 부산을 거쳐서 일본 나간 사람이야.
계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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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여기서 거의 활동을 했구나, 예, 이쪽 서기, 서귀마을, 여기 송송, 솔동산에서, 예, 음,
여기서 여기서 그래서 저, 저기 저, 저, 아까 그, 그, 저, 걸으신 그 세면바닥에서 그 살, 살았지. 단벌로 굶어가면서 산 사람이기 때문에 또, 또 유명 화가고 하니까 서귀포에서 유명을 하다고 그래서 뭐 그 해주지.
예, 음, 음, 예,
저, 저, 그, 현대 카센터 앞에 그림 붙인 데 설명을 말이야. 음. 가족과 함께 일 년간 행복하게 살았다면 말이야.
음. 잘못됐군요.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와서 다 웃고 있어.
음.
왜? 서귀포 제주도에 사람이 영 없느냐 말이야.
음, 음.
그 유명한 화가 이름 빌다 그래나 차라리 그보단 박정희 그 빌다 그래 그 거리 만들어주고 박정희 그래 말이야.
음. 음, 음. 음.
회관 지어주고 더 유명하고 하라고 말이야.
음, 음. 어, 그것도 맞습니다. 예.
다 웃고 있어, 웃고 있어.
예, 예.
그건 말이 안 돼. 이 사람이 왜 그러냐면 삼 년 동안, 그러니까 삼 년 구 개월 살았어.
예, 예. 삼 년 구 개월.
어, 이 초가집에서 구 개월.
음.
저 밑에 삼 년.
삼 년.
어, 아까 가르쳐준 데 거기서 삼 년.
음. 음. 삼 년. 음.
그러니까 먹을 걸 못 먹으면서 총 재산이 저 아름이 사발 낭푼이 하나야, 양적이.
음.
그러니까 그거 그 당시 감자배닥이게. 감자배닥이, 감자배닥이 저 절간해가지고 그 몰려가지고 공, 공출하면서 해놨는데 그거 비 맞으면 까맣게 썩어버려.
아. 어. 예.
그러니까 버리거든.
예.
그러면 그거 주워다가네 물에 끄고 시계 시척이란 말이야.
어.
그 딸려 먹던 사람이 그 사람이야.
어. 아, 진짜 어려웠다.
그, 나 겨울에 그때 경 네가 많이 있는지 단벌로 살았으니까 옷에 니만 일당이라게.
예. 음. 예.
김이 저 자구리 너무 안 보는 데가 그네 그거 니, 니자꼭 말이야.
이자고. 음.
그 겨울 여름 없이 딱 단벌로 해가지고 삼 년 산 사람이야.
음.
그렇게 불쌍하게 살기 때문에 설득해 주는 거지. 기가 있으면 네가 해줘.
음.
그, 저기 저 방비중은 그 피란 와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피란 오게 되는 뭔 가져놨지만 그 사람은 고향 방문 간 사람이기 때문에 갔다래 육이오가 터져보니까 빈손에 그냥 거치들 쫓아내 이런 거라.
음. 음. 음.
올 적에는 거치들 어떻게 피란대로 왔지만은 이리 오니까 저 뭐 자기만 살자는 방어던들 말이 그 사람들 그 자기네 이리와 그래 몇 개월 하루 일에 살 겨울 옷이라든가 여름 옷인가 그분들이 가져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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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했지만 이 사람은 그 사람은 자기네도 못 사는데 그 사람 도와주려고 보던 게.
음, 음.
그래서 혼자 내보니까 서귀포 유지들이 뭐야 하잖아.
음.
이거 또 도와줘야겠다.
음, 음.
불쌍하지 않냐고 유명한 화가라고 하는데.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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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방어들은 방이 돈이 돼야 되지.
예, 예.
옛, 옛날 그, 저 육이오 터진 왜 뭐 돈들이 있어서 걔네들 그 창고에 그 돈이니까 그 우리 창고에 그 살지 그 창고 준 거 주게.
맞습니다. 음.